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강원도 청소년수련원 소속 청소년운영위원회 반딧불이입니다.
저희가 오늘 만들 것은 촉촉 립밤 만들기입니다.
구성품으로는 립밤 용기 다섯 개, 플라스틱 비커, 비즈왁스, 시어버터, 식물성 오일, 오렌지향 에센셜 오일, 꾸미기 스티커, 나무 막대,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오일이 손에 묻을 수도 있으니 휴지를 미리 가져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비즈왁스를 뜯어서 플라스틱 비커 안으로 넣어줍니다. 다음은 시어버터가 담긴 뚜껑을 열어서 나무 막대를 이용하여 플라스틱 비커 안으로 담아줍니다. 다 담으셨으면 다음은 식물성 오일을 전부 비커 안에 넣어줍니다. 각자 받은 식물성 오일의 색이 다르실 수도 있어요. 먼저 노란색의 올리브 오일은 피부 보호막을 생성해 수분 유지를 도와주고, 빨간색의 자초 오일은 건조함과 가려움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녹색의 아보카도 오일은 비타민 E, 칼륨, 레시틴과 같은 영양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보습과 영양 공급을 도와줍니다. 넣어준 후에는 뚜껑을 닫고 버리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니면 남은 오일이 흘러나와 미끄럽기 때문입니다. 다 넣으셨으면 이제 전자레인지 안에 넣고 삼십 초씩 네 번을 돌리셔야 하는데요. 이때 꼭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절대로 한 번에 돌리시면 안 됩니다. 한 번에 돌리시면 비커가 녹아서 뜨거운 내용물이 흘러내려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열된 비커는 뜨거우니 어린이 여러분은 부모님이나 보호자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이제 에센셜 오일을 전부 넣어줍니다. 전부 넣으면 냄새가 진할까 걱정하실 수 있지만 굳으면서 냄새도 은은하게 변하므로 괜찮습니다. 이것도 오일과 마찬가지로 뚜껑을 닫아서 버려주시기를 권장합니다. 이제 립밤 용기를 꺼내서 녹인 립밤을 부어줍니다. 이 용액도 한 번에 다 부으시면 안 되고 세 번에 나누어서 부어주셔야 합니다. 일 차로 붓고 기다려준 다음 다시 용액을 부어주셔야 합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왁스가 굳으면 어떡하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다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를 돌리시면 됩니다. 다 굳은 립밤은 뚜껑을 닫고 마지막으로 립밤 용기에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주의사항으로 촉촉 립밤은 다 굳었어도 한 시간 뒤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드신 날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술이 아닌 다른 건조한 부위에 발라도 괜찮습니다. 스티커를 취향에 맞게 붙이셨으면 이제 촉촉 립밤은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랑 만든 촉촉 립밤 쓰시고 촉촉한 겨울 되세요.
촉촉한 겨울 되세요.